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최근 소득 보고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트럼프는 약 육억 달러, 한화로 약 팔천이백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의 주요 수입원을 살펴보면 가상자산에서만 칠백팔십사억 원을 벌었고 보유 중인 토큰 가치는 무려 이십일조 원을 넘는다고 하네요. 또한 플로리다에 있는 골프 리조트에서만 총 매출이 약 이천구백칠십칠억 원에 달했고 특히 도럴 리조트가 큰 수익을 올렸습니다. 국제 라이선스 수익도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베트남과 인도, 유에이이에서 각각 수수료를 챙겼고 엔에프티와 굿즈 판매에서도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예를 들어 트럼프 시계와 운동화, 향수 판매로도 상당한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멜라니아 트럼프의 수입도 공개되었는데요. 그녀는 보수 성향 성소수자를 대상으로 한 연설로 육 점 오억 원을 벌었고 NFT 판매로도 약 삼억 원의 수익이 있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